함께 해봐요. 이렇게 체험해요. 레일을 따라 수신 코일을 움직여보세요. 그리고 코일에 감긴 양에 따라 조명의 밝기를 비교해보세요. 무선 충전 패드와 휴대폰에는 각각 코일이 들어있어서 충전 패드에 코일의 전류가 흘러 자기장이 발생하면 근접한 휴대폰의 코일에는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 전류가 발생하여 선이 없어도 충전됩니다. 알아보아요. 무선 충전의 원리에서 전자기 유도 현상이란 무엇일까요? 영국의 물리학자이자 화학자인 마이클 패러데이. 마이클 패러데이는 코일과 자기장의 상호작용에 의해 회로에 전기가 발생하는 현상인 전자기 유도 현상을 발견했어요. 패러데이가 증명한 전자기 유도 현상은 발전기의 기초 원리가 되었어요. 막대 자석의 N극을 코일에 가까이 하면 검류기의 바늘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멀리하면 왼쪽으로 이동해요. S극일 때는 N극일 때와 반대로 움직여요. 자석의 움직임 때문에 코일 주변의 자기장이 변하면 유도 전류가 발생해요. 송신 코일에서 코일이 감긴 양이 많을수록 수신 코일의 밝기는 밝아진답니다. 제작해봐요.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에나멜선을 감아 송신 코일, 수신 코일을 만듭니다. 끝부분 다섯 곳을 사포로 피복을 벗겨주세요. 이 핀 커넥터에는 저항을 연결하고 삼 핀 커넥터엔 트랜지스터를 연결합니다. 전선을 연결하여 송신보를 완성합니다.
플라스틱 컵 바닥엔 송신 코일을, 컵의 뚜껑에는 건전지 홀더를 부착합니다. 수신 코일과 엘이디를 연결해주세요. 무선 충전의 원리를 확인할 수 있어요. 생활을 편리하게 하는 무선 충전, 그리고 그 안에 담긴 과학 이야기. 무선 충전의 과학적 원리를 알고 싶다면 국립중앙과학관 과학기술관에서 함께해요.